당신만 모르는 지식 이야기. 오늘은 관음증, 이미 당신은 누군가에겐 완벽히 들켰습니다. 에 대해 전달하려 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전 이 시 사십사 분. 그녀는 아직 팔로우하지 않은 계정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전 남자친구의 새 여자친구. 게시물은 하나도 없었고 스토리는 비공개였고 계정 프로필 사진 하나만 존재했습니다. 그런데도 그녀는 십이 분 동안 그 계정 안에 있었습니다. 그 어떤 버튼도 누르지 않았지만 마치 그 사람을 전체적으로 훑고 난 것처럼 눈동자와 손가락이 움직이고 있었죠. 그리고 마지막엔 이런 말을 혼잣말처럼 내뱉습니다. 뭐 별거 없네. 정말 그랬을까요? 그녀는 단 한 장의 사진도 단 한마디의 글도 보지 못했지만 이긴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게 인간입니다. 우리는 정보를 보려는 게 아닙니다. 숨겨진 정보를 내가 알고 있다는 감각에 중독돼 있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상대보다 위에 있다고 착각합니다. 통제했다는 느낌, 선택권이 내게 있었다는 확신. 권력은 정보가 아니라 한쪽만 알고 있다는 착각에서 시작됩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미국 리처드 닉슨 백악관 안에서 녹음기를 설치합니다. 그는 회의가 끝나고도 방을 나가지 않습니다. 모두가 나간 다음 혼자 말합니다. 이제 다 안다고 생각해. 이제 내가 확실히 통제하는 거야. 닉슨은 역사상 최초로 스스로를 도청한 대통령입니다. 그가 의심한 건 외부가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참모들, 비서들, 심지어 기자와의 통화 내용까지 수집하게 했습니다. 그는 아무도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모든 걸 몰래 엿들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그 엿듣는 순간부터 자신이 정보에 중독됐다는 사실을요. 워터게이트 사건이 터지기 전까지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실은 힘이야. 하지만 진실을 언제 꺼낼지는 내가 결정해. 이 말은 단순한 권력자의 오만이 아닙니다. 모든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원초적인 욕망의 고백입니다. 정보를 몰래 안다는 건 그 자체로 신의 관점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내가 보지만 그들은 내가 보는 줄 모른다. 내가 듣지만 그들은 내가 듣는 줄 모른다. 이 비대칭성이 바로 쾌감의 정체입니다. 스티브 잡스가 아이폰을 설계할 때 가장 먼저 테스트한 기능은 카메라가 아니라 사파리였습니다. 당시 애플 개발자 회의록엔 이런 메모가 남아있습니다. 사용자는 알고 싶어한다. 하지만 말하지 않고 알고 싶어한다. 이 말 그냥 넘어가면 안 됩니다. 말하지 않고 알고 싶다는 욕망. 그건 단순히 사생활 보호가 아니라 누군가의 비밀에 손끝을 대고 싶은 쾌락입니다. 당신이 누구의 에스엔에스를 몰래 훑을 때, 당신이 그 사람의 댓글을 확인할 때, 당신이 대댓글을 보며 속으로 웃을 때, 그건 정보 소비가 아니라 당신이 상대를 해석하는 권력을 쥐고 있다는 착각입니다.
이천삼 년 이라크 바그다드. 미군은 도시 외곽에 씨씨티비를 설치합니다. 명분은 치안 유지였죠. 하지만 실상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민간인들의 이동 동선을 관찰했고, 패턴을 분석했고, 어느 골목에 누가 몇 시쯤 나타나는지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그걸 실시간으로 즐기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펜타곤 내부 소수의 정보장교들이 씨씨티비 피드 속 사람들을 닉네임으로 부르며 모니터링한 것이죠. 붉은 셔츠 오늘도 혼자 걷네. 애기 안고 나가는 여자, 저 시간대에 또 나왔다. 저기 또 쓰레기통 파는 남자. 그들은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의 일상을 마치 자기들이 창조한 시뮬레이션처럼 관찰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런 피드 하나가 게임보다 재밌어. 그건 감시가 아니었습니다. 몰래 훔쳐보는 재미, 모든 정보를 들여다보는 권력, 그리고 들키지 않을 때만 가능한 쾌감. 이 모든 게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지금 당신 손 안에도 똑같은 구조가 있습니다. 몰래 보는 계정, 사적인 로그 확인, 읽고도 읽지 않은 척 남기는 메시지, 그 사람의 스토리는 다 봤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는 태도. 우리는 지금도 몰래 훔쳐보며 그 안에서 심리적 우위를 확보하려 합니다. 누가 시키지 않았습니다. 이건 훈련받은 본능이 아닙니다. 원래부터 있던 구조입니다. 그리고 그 구조가 강해지는 순간은 딱 하나입니다. 들키지 않았을 때. 사람들이 흔히 말합니다. 나는 남을 몰래 안 봐요. 그건 좀 이상한 사람들이나 하는 짓 아닌가요? 하지만 묻겠습니다. 당신은 정말 아무것도 몰래 본 적 없습니까? 메신저에서 상대가 지금 무슨 글을 쓰고 있는지 지켜본 적, 단톡방에서 누가 조용히 사라지는 걸 관찰한 적, 읽음 표시가 뜨지 않도록 채팅창을 일부러 안 연 적. 이건 단순한 습관이 아닙니다. 통제된 노출을 가장한 몰래보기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감정의 흐름 위에 돈을 벌어들이는 거대한 구조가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페이스북은 조용히 기능 하나를 실험합니다. 스토리 열람자 리스트를 보여주는 알고리즘 구조를 일부러 바꿉니다. 가장 먼저 본 사람을 맨 위에 노출, 가장 자주 보는 사람은 순위를 고정, 익숙하지 않은 계정은 아래로 밀어버림. 표면적으론 노출의 효율성을 위한 구조였지만 실제 목표는 하나였습니다. 당신이 누굴 몰래 보는지를 보여줄게. 그리고 그걸 상대도 느끼게 만들게. 당신은 몰래 보는 줄 알았는데 플랫폼은 그걸 들키게 설계해 놓았습니다. 왜일까요? 심리학적으로 보면 사람은 몰래 본 뒤 들켰을 때 가장 불안해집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 불안감이 새로운 액션을 유도합니다. 스토리를 봤다는 걸 들킨 사람은 뒤이어 좋아요를 누릅니다. 혹은 댓글을 남깁니다.
혹은 아예 계정을 언팔하거나 차단합니다. 이 모든 게 행동입니다. 그리고 이 행동 하나하나가 돈이 됩니다. 알고리즘은 당신의 불편함을 수익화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하나입니다. 몰래 보기의 쾌감은 들키는 순간 권력에서 수치심으로 바뀝니다. 한계를 넘어선 감정입니다. 너무 보람차고 너무 비참하죠. 그래서 인간은 다시 몰래 보기를 반복합니다. 그 쾌감이 수치심보다 강할 수 있도록 더 정교하게, 더 들키지 않게, 더 자주. 한 가지 실험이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엠아이티에서 진행된 에스엔에스 행태 추적 실험. 참가자 삼백 명을 대상으로 몰래 관찰한 뒤 그것이 들켰을 때와 아닐 때의 감정 반응을 측정했습니다. 결과는 이랬습니다. 들키지 않았을 때의 도파민 분비량은 실제 성적 자극보다 일 점 삼 배 이상 높았습니다. 반대로 들켰을 때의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량은 실제 육체적 위협을 받았을 때 수준과 비슷했습니다. 이건 생존 본능의 경계입니다. 몰래 보며 살아남는 쾌감, 들켰을 때 생존 위협으로 느끼는 감정, 그리고 이걸 데이터화한 기업들이 만든 게 바로 우리 손 안의 플랫폼들입니다. 당신이 열어보는 익명 큐 앤 에이, 당신이 켜두는 인스타 비공개 계정, 당신이 숨긴 구독 목록, 당신이 몰래 확인한 방문자 기록, 그 모든 데이터는 당신이 누구를 바라보고 누구를 의식하며 누구에게 우위를 느끼고 싶은지 말해줍니다. 그리고 그걸 기반으로 도청을 시뮬레이션할 수 있는 공간이 설계됩니다. 브레인스토밍한 게 아닙니다. 실제 메타 내부 문서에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사람은 몰래 보기를 멈추지 못한다. 우리가 할 일은 그걸 자기 조작이 아닌 시스템화하는 것이다. 이제 돌아와 봅니다. 몰래 보기, 들키기, 숨기기, 도망치기, 다시 몰래 보기. 이 루프에서 벗어난 사람은 사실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진짜 무서운 건 그 감정이 어느 순간부터는 자기 자신을 감시하는 습관으로 변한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타인을 보기 위해 에스엔에스를 켜는 게 아닙니다. 당신은 타인이 당신을 볼까봐 켜고 있는 것입니다. 혹시 내가 뭘 놓쳤는지, 혹시 누가 나를 보고 있는 건 아닌지, 혹시 내가 너무 뒤처진 건 아닌지. 그리고 그 감정을 끌어올리는 기술은 더 정교해지고 더 자동화되고 더 당신 안으로 파고듭니다. 런던 이천십오 년 한 여자가 남자친구의 핸드폰을 열어봤습니다. 비밀번호는 몰랐지만 지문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고 있었고 그녀는 그의 엄지손가락을 들어올렸습니다. 홈 화면이 풀립니다. 그리고 단 하나의 알림이 떠 있습니다. 오늘 밤도 그럴 거야? 그녀는 고개를 떨굽니다. 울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그녀는 아무 말 없이 남자의 노트북을 포맷합니다. 사진, 기록, 메일, 에스엔에스 모두 지워졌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난 그 사람을 죽이지 않았어요. 단지 그가 누구였는지를 없애고 싶었어요. 이건 연애 사건이 아닙니다.
들켜버린 몰래 보기가 어떻게 현실의 폭력으로 번지는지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몰래 본다는 건 항상 판을 뒤엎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단지 쳐다봤을 뿐인데 그게 곧 기록을 지우고 관계를 끊고 정체성을 없애는 촉발점이 됩니다. 그리고 이 욕망은 정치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로 사용됩니다. 도널드 트럼프가 대선에 출마했을 때 그의 캠프는 당신이 누구를 훔쳐보는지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당신이 팔로우하지는 않았지만 자주 들어가는 계정, 당신이 좋아요를 누르지 않았지만 멈춰 읽은 게시물, 당신이 아무 반응도 하지 않았지만 오랫동안 본 댓글창, 그 정보가 곧 당신의 불안, 욕망, 편견, 열등감을 보여줍니다. 케임브리지 애널리티카는 페이스북 에이피아이를 통해 수천만 명의 이런 행동 이력을 수집했고 그걸 바탕으로 몰래 보기 행동을 유도하는 타겟 메시지를 날렸습니다. 그들은 당신을 웃는다. 이건 당신을 위한 마지막 기회다. 몰래 당하고 있지 말고 선택하세요. 이건 유혹이 아니었습니다. 당신의 감정을 거울처럼 비추는 맞춤형 도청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정보기관 모사드에는 하베스트 요원이라 불리는 부서가 있습니다. 이들은 적국 고위 인사의 불륜, 사생활, 취향, 밤늦게 열어보는 사이트까지 모두 수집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가장 활용률이 높은 데이터는 하나였습니다. 무의식적으로 반복된 몰래보기. 그 사람이 밤마다 들어가는 계정, 그 계정이 누구인지, 그 계정이 뭘 올리는지, 그 계정이 어느 순간부터 정치적 색을 띠게 되는지, 그 정보는 단순한 염탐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취약한 가치 기준을 정밀 타격할 수 있는 열쇠입니다. 모사드는 실제로 이 데이터를 활용해 어떤 아랍국 장관을 협박했고 그는 국정 브리핑 문서를 넘겼습니다. 몰래 보기의 쾌감은 들켜버린 순간 상대를 지배하는 수단으로 바뀝니다. 범죄도 마찬가지입니다. 넷플릭스에 올라왔던 더 나이트 스토커를 보면 살인범 리처드 라미레즈는 모든 범행 전날 반드시 사전답사를 갔습니다. 그는 희생자의 집을 몰래 훔쳐봅니다. 창문 틈, 문간, 세탁기 너머. 그는 그 사람들이 살아있는 걸 확인해야만 죽일 수 있는 감정이 올라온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이 평범하게 숨 쉬는 걸 보면 난 그걸 뺏고 싶어져요. 이건 정신병의 고백이 아닙니다. 몰래 봤기 때문에 죽일 수 있었다는 구조적 감정입니다. 몰래 봤다는 건 이미 우위에 있다는 뜻이고, 죽인다는 건 그 우위를 끝까지 확증하겠다는 충동입니다. 소비의 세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당신이 보는 대부분의 광고는 당신이 몰래 본 것을 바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알고리즘은 당신이 검색한 제품이 아니라 당신이 클릭하지 않은 제품을 추적합니다. 관심 있어 보였지만 사지 않은 것, 몰래 쳐다봤지만 아무 반응도 안 했던 것, 광고는 넘겼지만 몇 초간 시선을 멈췄던 부분, 이걸 기반으로 당신의 잠재 구매욕을 예측합니다. 그리고 그 예측 모델은 몰래 보기와 충동 구매 사이의 연관성을 사용합니다.
그들은 압니다. 당신이 숨기고 있는 욕망이야말로 돈이 된다는 것. 몰래 보기라는 건 결국 보는 자와 보여지는 자 사이의 심리적 권력 게임입니다. 보는 쪽은 숨고 싶어하고 보여지는 쪽은 감추고 싶어하지만 그 둘 사이에 데이터를 가진 자가 있으면 그는 두 쪽 모두를 통제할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정보사회가 인간의 본능을 설계한 구조 그 자체입니다. 이천십구 년 한국. 그는 텔레그램 안에서만 존재했습니다. 닉네임은 박사, 실명은 조주빈. 그는 처음부터 범죄자가 아니었습니다. 처음엔 그저 남의 사생활을 몰래 보는 게 너무 재밌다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그 보기만 하던 행동에 권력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이 사람의 비밀을 알고 있다. 내가 이걸 흘릴 수도 있다. 그리고 그걸로 이 사람의 삶을 망칠 수도 있다. 그는 몰래 훔쳐본 개인정보를 바탕으로 협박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협박은 일상적인 사람들, 학생, 주부, 회사원 누구든 타겟이 될 수 있는 지점까지 확장됩니다. 우리는 그를 성범죄자로 기억하지만 사실 그가 만들어낸 시스템은 디지털 권력 독점형 감시 모델입니다. 그는 보는 자였고 그걸 통해 사람을 지배한 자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끝까지 들키기 전까진 자신이 잘못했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나는 그저 봤고 그들이 반응했을 뿐이다라는 도청자 특유의 무책임한 논리가 그의 머릿속에서 작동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비슷한 일이 다른 공간에서도 일어났습니다. 페이스북 내부 고발자 프랜시스 하우겐. 그녀는 알고 있었습니다. 알고리즘이 몰래 수집한 정보가 십 대 소녀들의 정신 건강을 직접적으로 해치고 있다는 걸요. 예측 모델은 이렇게 작동했습니다. 그녀가 보통보다 더 오래 멈춘 게시물, 더 천천히 스크롤한 글, 확대해서 본 이미지, 이 데이터가 축적되면 이 사람이 스스로에 대해 불안해한다는 결론이 도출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자존감을 낮추는 콘텐츠가 더 많이 추천됩니다. 더 날씬한 몸, 더 완벽한 얼굴, 더 부유한 삶. 그 결과는 자해, 식이장애, 우울증. 그리고 페이스북 내부 문서엔 이런 문장이 실제로 남아 있었습니다. 자존감이 낮은 유저는 체류 시간이 길고 클릭률이 높다. 몰래 보는 쪽이 고통받을수록 플랫폼은 돈을 벌었습니다. 중국에서는 이걸 국가가 직접 사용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장 위구르 자치구 중국 공안은 예측 체포 시스템을 도입합니다. 이 시스템은 범죄가 일어난 후가 아니라 사람의 스마트폰 사용 패턴을 분석해 범죄 가능성이 있는 사람을 사전에 감시하는 시스템입니다.
여기엔 몰래 보기라는 패턴도 포함됩니다. 정부 비판 계정에 자주 들어가는 사람, 브이피엔을 사용하는 사람, 감시 피드백에만 반응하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은 실제로 체포되거나 재교육시설로 보내졌습니다. 즉, 당신이 뭔가를 몰래 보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국가 권력의 감시와 제재의 대상이 된 것입니다. 이건 이제 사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인간의 본능이 정치적으로 추출되는 순간입니다. 자, 이제 질문해야 할 시간입니다. 당신은 몰래 보길 원합니까? 정말요? 그게 단순한 흥미거리일까요? 아니면 누군가의 감정과 정보를 소유한다는 착각을 통한 심리적 권력의 대리 만족일까요? 그리고 그 행동 하나하나가 어딘가에서는 기록되고 수집되고 설계되고 있다는 걸 정말 모르셨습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건 하나입니다. 우리는 이 구조에서 벗어날 수 있는가? 아니면 이제 이 몰래 보기의 세계는 지금 이 문장을 읽는 당신조차 피드 위에서 감시하고 있는 걸까요? 이천십사 년 독일 베를린, 한 남자가 스스로 만든 비감시폰을 들고 기자회견장에 섰습니다. 이름은 아르민 슈미트, 전직 구글 엔지니어였습니다. 그는 말했다. 나는 더 이상 감시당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가 만든 폰은 지피에스도 없고 카메라도 없고 와이파이조차 불안정한, 오직 통화와 문자만 가능한 디지털 망명폰이었습니다. 처음엔 조롱받았습니다. 무슨 원시인도 아니고 이 시대에 그게 가능하다고 믿어요? 하지만 그 조롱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그가 한 가지 데이터를 공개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구글에 재직할 당시 단 한 명의 유저가 몰래 본 검색어 이력을 추적해 그 사람의 성적 취향, 정치 성향, 가족 구조까지 모두 유추할 수 있었다는 사실. 그리고 그 예측 정확도는 구십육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몰래 보는 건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플랫폼은 그것을 당신과 함께 보고 있었고 당신보다 훨씬 더 정밀하게 해석하고 있었습니다. 그 이후 아르민은 사라졌습니다. 그의 프로젝트는 시장에서 실패했고 그를 돕던 두 명은 다른 기업으로 옮겨갔습니다. 그중 한 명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사람을 구하고 싶었어요. 근데 아무도 구해지길 원하지 않았어요. 그게 이 구조의 진짜 공포입니다. 몰래 보는 건 쾌감이지만 몰래 본다는 사실이 들키는 순간 그 구조에 굴복합니다. 유럽에는 지금도 데이터 망명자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에스엔에스를 끊고 구글 대신 독립 브라우저를 쓰고 모든 행동 로그를 수기로 기록합니다. 그들은 왜 이렇게까지 살까요? 기록되지 않아야 내가 진짜 존재할 수 있으니까요. 이 문장은 믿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이 오늘 하루 진짜로 아무도 보지 않은 순간이 있었습니까? 화장실에서조차도 스마트폰을 들고 있었던 그 하루 속에 과연 기록되지 않은 당신은 존재했습니까?
이건 무섭고도 슬픈 질문입니다. 몰래 본다는 건 권력이지만 계속 보게 되면 결국 자기 자신도 관찰자가 아닌 피관찰자가 됩니다. 모두가 엿보고 모두가 엿보이며 그 누구도 진짜 침묵 속에 있지 않은 시대. 우리는 이걸 감시사회라 부르지 않습니다. 왜냐면 그 누구도 강제로 엿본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자발적으로 훔쳐봤고 자발적으로 감시를 허락했으며 그 대가로 쾌감과 관심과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대가가 누적된 지금 당신은 완벽히 투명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당신의 몰래 보기, 그 조용한 터치, 그 짧은 스크롤, 그 모든 게 당신을 구성하는 디지털 인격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묻겠습니다. 정말로 아무도 안 본다고 믿었던 그 행동들, 정말로 사적인 공간이라 여겼던 그 순간들, 지금도 당신만 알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정답은 이미 시스템 안에 있습니다. 그 누구보다 조용히, 그 누구보다 정확하게 당신이 몰래 본 것을 바라보고 있던 존재가 있었죠. 그건 타인도 기업도 국가도 아닌 바로 쾌감이라는 이름의 구조였습니다. 이 콘텐츠를 끝까지 들으셨다면 당신은 더 이상 몰래 보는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은 이미 구조를 자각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자각은 시작이 아니라 끝입니다. 왜냐하면 자각한 순간부터 다시 그 안으로 돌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